여러분 보세요. 이 말씀이 우리한테 부담처럼 다가올 수도 있어요. 아, 부담된다. 전부를 드려. 어떻게 드려? 내 전부를. 내 삶을 어떻게 드려? 이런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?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난 너의 전부를 원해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은 우리들의 것을 강압적으로 뺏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이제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좀 사랑해 주기를 바라고 계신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어요. 자신의 전부를 주셨어요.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이건 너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자신의 하나뿐인 자신이 직접 오셔서 죽으시고 내 전부를 너에게 줄게 라고 말씀하시고 모든 관계들, 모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들, 입고 있는 것들, 우리의 집, 우리의 가족, 너를 위해서 다 준비했다. 전부를 다 허락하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. 영원토록 나는 너만 사랑할 것이다. 그러니까 너도 나만 좀 사랑해 줄 수 있겠니? 나를 나에게 네가 가진 전부를 줄 수 있겠니? 너의 삶을 줄 수 있겠니? 일방향이 아니고 쌍방인 거예요. 그런데 먼저 하나님께서는 일방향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죠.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. 이렇게 생각해 보면 강압이 아니라 어, 그럴 수 있지 않을까? 그러한 삶을 살아도 결코 손해보는 삶이 아니라 어쩌면 그래야 하는 삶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해봅니다.